안녕하세요. Would You Pray for My Country 파트 투를 맡고 있는 김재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보며 기도할 나라는 아라비아 남도 남서쪽에 위치한 예멘입니다. 예멘은 인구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이슬람교도인 이슬람 국가이며 이곳의 기독교인은 영 점 일 퍼센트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솔로몬의 지혜를 확인하러 갔던 시바 여왕이 예멘인들의 조상이라는 설이 있습니다. 특이하게도 에티오피아에서도 같은 주장을 펼치고 있으나 둘 다 확인된 바는 없다고 합니다. 모카커피라는 명칭은 예멘의 모카라는 무역도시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이 도시에서 구입할 수 있었던 예멘산 커피빈은 특유의 초코향과 고소함을 가지고 있었고 그 커피를 모카커피라 불렀던 것이 지금의 모카의 시초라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유엔은 세계에서 가장 도움이 필요한 나라를 예멘으로 지목하였습니다. 오랜 독재자의 부정부패와 내전 등의 문제로 예멘 국민의 삶은 폐허가 되었습니다. 내전으로 인해 삼백육십만의 이주민이 생겼고 이곳의 국민들은 안정된 삶은커녕 당장 먹을 끼니조차 해결하기 힘든 상황에 놓여졌습니다. 이천팔백오십만의 인구 중 이천사백만이 구호단체의 도움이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오래전 이곳은 남아라비아인들이 거주하며 무역을 업으로 삼던 곳이었습니다. 삼 세기경부터 그리스 로마인들의 지배를 받으며 기독교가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러나 칠 세기경 이슬람이 들어와 이 나라를 다스렸고 이후 많은 왕권을 거치다 이십 세기 초에 오스만 제국과 영국의 지배하에 나라가 남북으로 갈리게 됩니다. 세계 일 차 대전 이후 북쪽이 먼저 해방을 맞아 예멘 아랍 공화국을 세우고 천구백육십칠 년 독립하게 된 남쪽은 잠시 막시스트 사회주의 국가로 지내다 천구백구십 년에 남북이 연합하며 지금의 예멘 공화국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는 예멘도 다른 아랍 국가들과 비슷한 길을 걷게 되는데 예멘의 초대 대통령 살레가 온갖 악행과 부정부패를 저지르며 이십이 년간의 독재를 이어오다 이천십일 년 아랍 국가 전역에 번진 아랍의 봄이라 일컫는 민주화 운동으로 인해 살레는 결국 자리에서 물러나게 되었습니다. 살레가 대통령직에서 내려오면서 당시 부통령으로 있던 하디가 그 자리에 오르게 되었으나 이를 인정하지 않는 예멘의 많은 시민과 집단들이 데모를 일으켰고 이천십오 년에는 후티 반군이 일어나 하디 정권에 대항해 본격적인 내전을 일으켰습니다. 이후 사우디아라비아와 이란 등의 주변 국가들의 지원과 개입으로 내란의 판은 더 커졌고 이 전쟁은 나라에 엄청난 인명피해와 가난을 초래하였습니다. 예멘의 국민들은 오 년간의 전쟁 속에서 기아와 콜레라 등으로 고통받으며 국제구호단체의 지원으로 연명해오고 있었습니다.
예멘을 보며 처참했던 한국전쟁 당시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우리에게 한국전쟁은 이제 가끔씩 티비를 통해서나 접할 수 있는 역사 속 일이 되었지만 예멘의 국민들은 지금 현재 언제 끝날지 모르는 그 처참한 시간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그들은 질병과 배고픔 그리고 안전의 위협 속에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땅의 내전이 하루빨리 종식되고 앞서 함께 기도했던 수단과 튀니지의 사례와 같이 올바른 리더들과 시스템이 세워져 이곳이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새로운 나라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 존재하는 소수의 믿음의 형제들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들이 부어져 강하고 담대하게 평화의 왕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예멘 땅에 전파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지금 이 그림 속의 아이처럼 예멘 땅의 아이들이 환하게 웃으며 성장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오기를 소망하며 오늘의 영상을 마칩니다. 그럼 이 주 뒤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